우리 좌우 옆 분이랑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십니다. 음, 우리가 무언가를 어, 이렇게 보고 좋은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어, 우리는 아, 참 그 사람 보는 눈이 있네 그렇게 말하죠. 어, 조금 더 유식하게 표현하면 아, 안목 있네 그러죠. 음, 여러분은 사람 보는 눈이 있습니까? 아, 여러분 어떻게 보는 눈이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나눠보기를 원하면, 첫 번째는 이 안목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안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넓은 관점을 가져야 된다. 그렇죠? 좀 폭넓은 그런 이해력, 또 폭넓게 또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탐구심. 뭔가 열심히 생각하고 뭔가 새로운 것을 알기를 기뻐하고 그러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그런 어, 어떤 사람을 보고 또 어떤 통찰력을 갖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경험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경험들, 어, 그런 걸 통해서 우리는 이제 어, 이게 어떤 현상이고 또 어떤 어, 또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를 또 알게 되고 깨닫게 되겠지요. 그 세 번, 네 번째는 비판적인 사고, 어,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아, 이 다 일률적으로 다 똑같이 생각한다면 새로운 것들을 어, 우리가 어, 깨닫지 못하겠지요. 비판적인 에, 사고, 그러니까 잘못된 것들을 막 지적하기 위한 비판이 아니라 뭐 어떤 현상이라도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음, 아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지속적인 학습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아, 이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들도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논문을 내거나 책을 펴내거나 그렇게 해야 그, 그 실력과 또 그 학위가 계속 인정된다고 합니다. 오래전에 받은 그런 어떤 커리어가 더 이상 연구하지 않고 더 이상 뭔가 계속 내가 연구하고 어, 기록하고 하지 않으면 더 이상 새로운 것들이 그에게 에, 이렇게 없어서 거기서 멈춰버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안목이 우리에게는 필요한데 이 다섯 가지의 이 안목이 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안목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왜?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안목 있는 사람을 통해서 중요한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을 얻게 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안목을 가지지 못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 보는 눈을 가지지 못하면 어, 이것도 한 다섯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는데 안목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첫 번째는 제한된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기만의 어떤 그 어, 틀에 갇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목이 없으면 어떤 일을 협력하거나 소통이 원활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다른 사람과 함께 어떤 일을 할 수 없고 함께 공유가 안 되고 소통이 안 되고 협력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한 심각한 거죠. 어, 세 번째는 어, 문제 해결의 능력이 예, 떨어집니다. 안목이 없으면 어떤 일이 생겨나고 발생하면 그것들을 잘 어, 컨트롤하고 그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안목이 없으면 어, 그런 힘이 없다는 거야. 그런 지혜나 그런 능력이 없게 된다는 거죠. 안목이 없으면 네 번째 뭘까요? 성장하는 기회를 놓쳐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발전하고 내가 성장하는 데에 참 좋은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음, 관계. 사람은 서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잖아요. 그 관계성에 어려움을 겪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볼 때에 오늘 성경에 나오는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사울은 이제 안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왜요? 자신만, 자신만의 어떤 지식과 생각에 갇혀서 다른 사람이야 어떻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죠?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얻을 수 없었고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가진 어떤 학벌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커리어로 인해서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해치고 사람을 위협하고 선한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아, 그는 알았으나, 알고 있으나, 그는 많은 것을 가졌으나 그것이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었습니다. 많이 배우고 알고 있었지만, 많은 경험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그에게 선하게 작용하지 못했고 오히려 악하게 작용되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어떤 인생의 연륜을 가지고 또 많은 것들을 우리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어, 우리가 이렇게 사울같이 안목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오늘 사울을 통해서 그러면 어떻게 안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울은 왜 안목이 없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왜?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최고의 권력을 가졌고 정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왜 사울은 안목이 없는, 그래서 사람을 볼 줄 모르고 어, 선한 어떤 영향력을 흘려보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울은 구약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죠. 그죠? 구약의 모든 그 율법들을 다 꿰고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것들을 가르치고 해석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학문적 지식은요, 당대 최고요, 최고의 수준이었습니다. 누구도 그 앞에서 뭔가 율법을 논한다면 아마 그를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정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보는 눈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던, 그가 알고 있던 율법적인 지식이 바르게 이해되지 못했고 그 율법의 의미를 바르게 알 수 없었고 그것들을 정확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미대로 가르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세계에 갇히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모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만나고 영접하는 그런 복 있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내가 경험한 것이 귀하게 쓰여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그렇죠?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바르게 사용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울이 왜 이렇게 안목인, 안목이 없는 사람이 됐을까? 두 번째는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적인 사고, 율법적인 어떤 정신, 지식, 그것들은 성령과 거리가 멉니다. 은혜를 모릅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성령을 경험하지 않으면 그 지식과 그 경험이 아무로, 아무렇게, 아, 아, 이렇게 사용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을 충만히 받게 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사울에게 손을 얹으며 어, 아나니아가 말합니다. 사울 형제, 오는 길에 당신에게 나타나셨던 주 예수님이 나를 보내 당신의 눈을 뜨게 하고 성령을 충만히 받도록 하셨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팔 절에 보니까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그는 다시 보게 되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눈에 끼어 있었던 자기만의 아집, 자기만의 철학, 자기만의 고집, 이것이 벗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영적 눈이 열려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영적 눈이 뜨여지게 되었다. 여러분, 이게 참된 눈이 떠진 줄로 믿습니다. 영적 눈을 가져야 됩니다. 육신의 눈만 가지면, 지식의 눈을 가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보여주시고 쓰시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영안이 열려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지식적으로만 믿지 말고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영적 눈이 열려져야 우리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영안이 열려지면 보는 것이 달라지고 깨닫는 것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어떤 형태가 달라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변화가 없는 것, 여러분 왜 그럴까요? 다 아는데, 성경도 알고 예수님도 다 믿고 지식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믿음의 삶의 능력이 없어지고 알지만 그냥 거기서 머무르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바울의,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지게 되니까 여러분 어떤 변화의 역사가 사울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습니까? 십구 절 보니까 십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다. 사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커스에 있는 신자들과 함께 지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가 변화를 받았습니다. 눈이 열려지게 됐습니다. 마지막 절에 보면 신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전에는요. 그전에는 신자들과 함께 지낼 수 없었습니다. 그렇죠? 이 말은 어떤 말일까요? 협력과 소통이 불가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 이 소통, 협력과 소통이 영적 눈이 열려지고 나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이제 가능하게 됐다. 그 전에는 영적 눈이 열려지기 전까지는 그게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영적 눈이 열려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보니까 협력하게 됐고 소통하게 됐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것들이 함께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있지 않고 넓은 관점을 갖게 되고 다른 사람과 함께 지낼 수 있었다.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영적 눈이 열려지고 나서 어떤 사람으로 변화됐는가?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고서 그는 여러 회당으로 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기 시작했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음, 음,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하기 시작했다. 영적 눈이 열려지니까 예수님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됐고 예수님을 정확하게 발견하고 믿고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을 통해서 그 일을 할, 마음껏 할 수 있게 했느냐? 그러지 않았겠죠. 그죠? 그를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그가 그런, 그런 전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지요. 근데 어떤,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사울은 더욱 힘을 얻어. 더욱 힘을 얻어. 이 무슨 말입니까? 더욱 힘을 얻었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더 확신을 가지고, 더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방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동안 자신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이 잘못이었다는 것을 그는 깨, 깨닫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바르게 예, 알려주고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복음의 어떤 세계, 영적 세계의 삶을 그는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얻게 되었죠. 수많은 사람들을 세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전에는요, 영적 눈이 감겨졌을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해서 성령의 하나님을 그가 바르게 믿지 않았을 때, 율법적인 사고와 정신을 가지고 살았을 때 그는 많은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을 불안하게 떠는, 떨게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단, 네, 얼마 그는 끼칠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영적 눈이 열려지고 나니까 그의 가진 지식이, 그가 배웠던 그런 모든 그 지식이, 그가 겪었던 그 경험들이 이제는 제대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 우리 눈에 지금 끼어 있는 비늘 같은 것들이 벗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오늘 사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끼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다 그런 비늘 같은 것이 있습니다. 자기 이상을 생각하지 못하죠. 내 지식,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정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과학적인 증거들, 그 이상을 우리는 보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그 안에 갇히게 되어지는 거죠. 왜요? 우리의 눈에 그런 비늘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여러분 벗, 벗겨져야 합니다. 어떻게 벗겨집니까? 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그래서 우리 생각을 뛰어넘고 내 믿음을, 그 믿음의 능력과 역사가 드디어 어, 발휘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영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의 능력에 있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드디어 믿음을 발휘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집니다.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 상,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않고 우리는 영적 능력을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뭘까요? 여러분, 기도죠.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울이 눈이 벗겨집니다. 뭘 통해요? 아나니아의 기도를 통해서, 중보기도를 통해서, 안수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기도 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기도 안 하고 얼마든지 내 영적 눈이 열려질 수 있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기도 외에는, 기도 외에는 안 됩니다. 아무리 성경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것을 알고 있어도 기도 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경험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영적 눈이 열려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바로 성령은 그런 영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영적 눈이 열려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성령의 그런 능력, 성령의 역사하심, 이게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눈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고, 그 믿음이 비로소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적인 지식이 비로소 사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나 마나한, 있으나 마나한 사람, 그냥 믿은, 믿고 살아가는 나 마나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믿음의 능력 있는 삶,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으나 아무런 실력도 능력도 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 믿음이 사용되어지는, 능력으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요, 우리의 영적 눈이 열려져요. 우리가 비로소 기도할 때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은 사울이 눈이 열려졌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재평가하게 되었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율법적인 지식이 그는 다시 발휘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할 수 있었고 바르게 전할 수 있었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영적 눈이 열려지고 뜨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사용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